잉. 방송 못할 거야. <laughs> 당신은 사랑받기.
오늘 그만합시다.
뭐야? 뭐야? 카메라 뭔데?
불길한 기운이 없는 facial 뭐죠?
<laughs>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 저요, 저.
역대급 예산 호캉스를 호캉스?
예산?
펄어비스 호캉스에서 펄캉스를.
한 명만 쪽팔려 게임 아니에요? <laughs> 지금 괴롭힘 당하는 것 같아요.
이거 상자 보이죠? 예산이 없는 건 찐이다.
아. 바꿀까? 바꿀까? 바꿀래요? 오케이. 맞아, 약간 세. 오케이, 오케이.
3, 2, 1, 땡!
아, 뭐야? 왜 바꿨어? 왜 바꿨어?
어디 가요, 사장님? 오늘 펄캉스 오신 거 환영합니다. 조식 서비스 먼저 제가 안내를 드릴게요.
재밌죠? 완전 신나죠? 완전 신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다다님을 위해서 미니 뷔페와 즉석 라면.
스페셜 시즌 더블이라뇨. 네. 아침에 라떼가 돼요?
오늘 이렇게 계속인가요? 네.
환영합니다. 미쳤다. 674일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오늘 그만하시다.
부럽다.
와.
빨리 들어가십니다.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가 수족관이구나.
바다지 몰디브지.
아, 한 마리 오징어인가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다다입니다.
다다님, 저희 오늘 지금 이 시간은 펄캉스의 대표적인 서비스 마사지를 받으러 지금 이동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다다!
마사지 룸으로 지금 모실게요. 네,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좀 자도 되나요?
다다님을 위한 스트레칭 모드 진행합니다.
시원해. 내가 회사에서 이런 호강을 누리다니. 이게 호캉스인가 봐요. 어머, 여러분도 같이 누릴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소리 테라피 들어갑니다.
소리 테라피요? 당신은 사랑받기 받고 있지요.
아, 끝났나요?
다다님을 위한
밟는 거 아니죠?
잠시만요. 모아모아 풀고요. 다다님! 다다님!
이거 맞냐고.
맞지, 맞지?
이거 맞냐고.
맞지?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지금 또 뭔가요? 아주 바쁘네, 이게.
5성급 호텔 퀄리티의 주방장님이 준비해주신 특급 런치 스페셜 룸 서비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다님의 즐기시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다다님 들어오십니다.
<laughs> 또 여기.
빠바바바바.
아, 이거 다 영어로 써있냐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런 데 왔으니까 또 고급진 느낌 내줘야지 또. <laughs> 저 웨이터? 이거 좀 읽어주실 수 있나요? 파카오 무쌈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파카오 무쌉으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 좋네요. 쌀국수랑 파카오 무쌉, 샐러드, 그리고 밥. 밥이 두 가지나 있네요. <laughs> 저 좀 부끄러우니까 잘 먹겠습니다. 쌀밥을 두 개나 주면 어떡하라는 거야?
조금 옆에 두시고 남으면 또 웨이터가 먹습니다.
<laughs> 머슴이야? 저 지배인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오늘 사랑 많이 받고 갑니다.
다 드셨나요?
네.
그릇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잘 먹었습니다, 물.
다다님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아, 제가 시원한 칵테일 한 잔 준비했습니다.
Go! 아, 나 뭐야? 이거.
다다님 들어오십니다. 다다님, 아이고 벌레가 올라앉았네.
<laughs> 아, 뭐야? 차가워. 아, 차가워.
즐기세요, 이제.
야! 어머, 어머, 어머.
칵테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머, 어머. Cheers. 맛있어. 맛있는데? 한마디로 총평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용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벌칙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제가 너무 잘 즐긴 것 같아가지고.
네, 마지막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오,
네, 다다님께 저희 선물을 준비했어요.
우와, 선물도 주네요.
네, 지금 바로 읽어봐 주세요.
오, 나 못 읽겠는데?
네, 웨이터 휴지 좀 주세요.
<laughs> 어머, 어떡해. <laughs> 겁나 길어. 이거 봐요, 여러분.
울지 마, 울지 마.
사랑스러운 다다님, 사무실에서도 발랄 상큼 귀요미 다다님이었지만 우와, 눈물 나. <laughs> 방금 발랄
이 뒷면도 한번 봐주세요.
와, 이거 누가 이렇게 길어? 나 이거 누군지 알 거야. <laughs> 이거 방송 못할 거야. <laughs> 1차 면접을 봤을 때 다다님은 아, 어떡해. 자신의 업무를 즐거워하고 자랑스러워하는 분이라는 것을 금방 알아차릴 수 있었어요. 다다님의 말투에는 일을 즐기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말투가 있었거든요. 진작에 평소에 좀 표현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동이야.
네, 오늘 이용하신 서비스 영수증입니다.
<laughs> 미쳤어. 이거 봐.
다다님께서 이용하신 고객님.
다시 이거 눈물 다시 넣어줘요. 그래서 이게 얼마인데? 이거 보여요? 1180만 8천 원.
네, 이거 급여 담당자에게 전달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 돼! 안 돼!
웨이터분이 나가시는 길 배웅하도록 할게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크아웃 하시게요.
아, 네, 그럼요.
아, 네, 제가 에스코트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타시면 되고요.
이걸요? 이러고 간다고? 여러분, 여기 서비스 좋네요. 아, 깜짝. 안녕. 아, 너무 부끄럽다. 더 빨리 달려, 달려. 아, 달려. 안녕.
나는 무슨 자격으로 여길 들어왔지?
<laughs> 코딩도 알아야 게임 디자이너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이런 이력서나 포트폴리오를 수백 수천 개 보다 보면은 그런 포트폴리오들은 눈길이 좀 덜 가요.
면접 오시는 분들 중에 가장 안타까운 부분부터 좀 말씀드리면은
검은사막을 안 해봤다고 해서 입사 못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아, 네.
이모!
아니, 왜 이렇게 어둡게 왔어? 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오, 쭉쭉 먹어야지. 더, 더, 더. 옳지, 옳지. 많이 먹어요. 네.